오늘은 세상의 소금과 빛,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소금이라 빛이라 하신 이 말씀을 오늘 좀 더 깊이 생각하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신 말씀, 세상의 소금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가장 강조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소금의 맛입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은 더 이상 소금 구실을 못하고 쓸데 없어지고, 쓸데없는 소금은 버림을 받고 버림받은 소금은 밟힌다 그랬어요. 그렇게 되면은 참 비참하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맛을 잃어버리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맛을 잃어버리면은 쓸데없는 인간이 되고 버림을 받게 되고 밟힐 뿐이라고 말씀하시니 우리가 정말 유의해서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계 교회사 속에 한 시대 그 교회가 맛을 잃어버리면 그 교회는 그 시대와 그 역사와 그 많은 국민들 앞에 버림받고 밟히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말씀 정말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소금은 반드시 소금의 맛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 맛은 짠맛입니다. 이 소금의 힘은 참 신비합니다. 이 소금은 특별히 두 가지 역할을 확실하게 합니다. 음식의 맛을 내는 역할, 또 하나는 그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 소금에 맛나게 하는 힘, 저는 아주 양 실감나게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독일 남쪽에 가면 오스트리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높은 알프스 산악지대가 나옵니다.
그 높은 산악지대에 히틀러 별장이 있어요. 그 히틀러가 아주 못된 인간이면서도 그래도 경치는 제대로 파악할 줄 알았던 모양이에요. 아주 좋은 위치에 별장 지어놨어요. 그 별장에 있는 그 산 아래 쾨닉제라고 왕의 호수, 왕의 연못이라고 하는 큰 호수가 있고 거기에 고기가 잡힙니다. 우리나라 송어와 같은 그런 고기가 잡혀요. 그것을 이제 쪄놓은 이 송어찜이죠. 그러니까 그걸 접시에다가 담, 담아서 이렇게 내놓는데 그냥 맛을 보면은 굉장히 비릿하고 아주 싱겁고 맛이 없습니다. 못 먹습니다. 그런데 그 알프스 산악지대에서 나온 그 소금을 다 이렇게 뿌리면은 맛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 소금이 녹아가지고 그 소금 맛과 그 찐 생선 맛이 딱 어우러지면은 아주 그렇게 맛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도 참 그런 요리를 먹고 싶긴 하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오지 말라고 하니까 못 갑니다. 모든 코로나가 물러가면 우리 교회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모시고 그곳에 가서 생선찜을 꼭 한번 먹어야 되겠다, 이런 계획은 가지고 있습니다. 소금은 맛을 냅니다. 우리 한국 음식 가운데도 탕자 들어가는 음식이 있잖아요. 끄트머리 탕자 들어가는 거. 설렁탕, 곰탕. 설렁탕, 곰탕 같은 음식도 소금을 적당하게 쳐야 제맛이 나지, 그 소금을 적당하게 치지 않으면 싱겁고 누릿하고 그냥 맛없어요. 소금 쳐야 됩니다. 아, 소금이 들어가면 맛이 싹 달라져 버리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오늘 우리들은 이 소금은 맛을 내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잘 알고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짠맛이에요. 그 짠맛을 잃어버리면 더 이상 소금이 아니다는 것이죠. 그래서 소금은 음식을 더욱 맛나게 하고 최고의 맛을 내게 합니다. 생선에 뿌리면은 그 생선 맛이 가장 좋게 합니다. 채소에다가 뿌리면은 그 채소의 맛으로 가장 맛나게 해줍니다. 그리고 고기 국물에다가 이 소금을 치면은 그 고기 맛이 최상의 맛이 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소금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 인생에 적용하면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그랬으니 이 소금을 가진, 이 소금의 맛을 가진 그 제자들이 정치를 하면은 아주 정치를 아주 그냥 맛있게 합니다. 국회의원 뽑아놓으면은 국회의원 역할을 아주 맛있게 합니다. 그 맛을 잃은 기독교인이라고 자처하는 대통령, 뭐 국회의원, 그 맛을 잃은 소금은 버림받습니다. 밟힙니다. 그 우리가 다 경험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소금이 들어가 있는 예술인, 그 예술을 빛나게 합니다. 문학가, 문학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다 위로하고 기쁘게 합니다. 소금이 들어가 있는 사업가가 성공을 하면 그 사람의 사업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직장을 주고 그 사업을 통해서 나라가 복되게 합니다. 그 소금이 남편 마음에 들어가면 아주 맛이 있는 남편이 돼가지고 가정을 행복하게 합니다. 소금 아내가 되면 그런 소금이 있는 그 아내는 그 가정을 더욱더욱 따뜻하고 행복하고 스위트홈이 되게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하는 이 말씀의 뜻을 알고 우리 모두가 소금 되시기를 바랍니다. 소금이 되어야 됩니다. 소금은 반드시 녹아야 제 맛을 낼 수가 있어요. 소금이 녹아서 음식 속에 녹아져 들어가면은 그 음식 맛이 최상의 맛이 되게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소금이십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희생함으로써 우리 속에 오셔서 내 인생을 가장 맛이 나는 인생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자살하고 그리고 비참하게 자기 자신을 저주하던 사람도 예수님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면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달라진 그 사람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구원받게 되고 가족과 그 이웃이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자기를 소금처럼 녹아서 우리에게 맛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예수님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서 소금처럼 녹아 그 가족들을 행복하게 하고 그 가정이 행복의 맛을 알게 하는 그러한 남편과 아내와 자식들, 얼마나 아름다운 가정입니까? 이웃과 공동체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소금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면, 내가 정말 소금 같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면은 내가 소속한 가정이나 교회나 공동체나 그 사회에 정말 맛을 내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 때문에 참 즐겁다. 당신 때문에 기쁘다. 희망이 있다.
당신 때문에 살맛이 난다, 이렇게 평가를 받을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소금은 변하지 않게 하고 썩어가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소금의 역할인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변함이 없어야 되죠. 사랑이 변함이 없어야 되는 것이죠. 그 신용이 변함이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양심이 변함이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하는 그 뜻을 알고 소금이 맛을 잃으면 쓸데없고 버림받고 밟힌다고 하는 이 말씀을 경고로 잘 기억하고 언제나 소금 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그랬습니다. 빛의 특성은 비치는 겁니다. 비치지 않으면 빛이 아닙니다. 환한데 비치지 않으면 그것은 그림이지 빛이 아닙니다. 색깔이지 빛이 아닙니다. 빛은 반드시 비칩니다. 어둠을 이깁니다. 밝혀줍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 말은 우리는 이 세상의 빛과 같이 비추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않는 것처럼 등경 위에서 환하게 빛을 발하는 그 등불 빛이 온 집안 사람에게 비추어서 어둠을 물리치고 그래서 가정을 환하게 만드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빛이라는 것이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 무엇을 비추어야 될까? 빛의 가장 큰 특징은 비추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빛을 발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하면은 빛을 발할 수가 있느냐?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예수께서 정답을 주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리스도인이 비추어야 할 그 빛은 착한 행실이라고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착한 행실의 빛을 비추어야 됩니다. 어떤 행실이 착한 행실입니까? 어떤 행실이 착한 행실이냐? 무엇보다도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십계명 잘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 순종하면 그것이 바로 착한 행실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착한 행실이에요.
또 마태복음 오 장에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하실 때에 벌써 우리들은 알아야만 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까지 여덟 가지 복을 쫙 말씀할 때 그 여덟 가지 복되도다라고 칭찬받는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그 심령이 가난한 겁니다. 그 심령 가난하게 살면 그게 착한 행실이에요. 애통할 줄 알면 그게 착한 행실입니다. 남이 울 때 같이 울어줄 수 있는 마음, 내가 죄를 지었으면 애통하면서 자책하면서 하나님께 회개할 줄 알아야 그게 바로 착한 행실이란 말이죠. 온유한 것, 부드럽고 언제나 순종 잘하고 언제나 고분고분한 태도, 그게 착한 행실입니다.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태도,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 이 말은 그저 우리끼리니까 그냥 적당하게 죄짓고 야합하고, 아니야, 나는 그렇게 살 수 없어, 이것이 바로 착한 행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긍휼히 여기는 태도, 나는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길 줄 알고 도와줄 줄 아는 것이 착한 행실이다. 마음이 깨끗한 것, 언제나 마음을 깨끗하게 먹는 것, 바로 그것이 착한 행실이지. 양심이 깨끗한 사람, 화평케 하는 사람, 싸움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싸움을 말리고 화해시키고 화합하게 하는 피스메이커, 바로 그것이 착한 행실이죠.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행동, 불의하고 부정하고 불공정한 것은 다 배격하고 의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공정을 위해서, 올바른 국가 정체성을 위해서 박해를 받아도 굴하지 아니하고 행동하는 것이 착한 행실입니다. 무조건 고분고분하기만 한 것이 착한 행실이 아니요. 하나님 앞에 때로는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용감한 용기 있는 행동, 그게 착한 행실입니다. 팔복만 생각해도 넉넉합니다. 그러므로 팔복에 맞는 행동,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빛이 된다 이 말이죠. 우리가 여덟 가지 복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면 그 자체가 세상의 빛이라고 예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아, 눈이 떠졌습니다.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보니까 아, 거실이 훤해요. 전기불도 안 켰는데 훤합니다. 아하, 또 보름달 떴구나. 그리고 창가로 나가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하늘에 보름달이 나보고 훤하게 웃으면서 나하고 한번 대화를 하고 들어가서 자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보름달 보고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서울 하늘에 떴지. 그런데 지금 보는 이 보름달이 초면이 아니고 구면이요. 아주 어릴 때 내 고향에서 보던 바로 그 달이더라고. 시골 내 고향은 비탈 언덕에서 우리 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대문만 열고 나오면은 뭐 대문이라고 그래봐야 쌀이문입니다. 나오기만 하면은 큰 바위가 두 개가 이렇게 논 두덩 위에 있고 그에 벌렁 누우면은 별과 달이 환하게 보입니다. 까만 하늘 은하수. 누가 푸른 하늘 은하수라 그랬습니까? 그거는요, 모르는 사람이 푸른 하늘 은하수라 그럽니다. 은하수는 까만 하늘에 나타나요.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어떤 시인이 그렇게 노래했는데 그분이 그런 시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모르고 내가 어릴 때부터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구름이 가는지 달이 가는지도 모르게 바람이 불면은 쫙 지나가고 보름달이 비치고, 야, 그냥 보름달만 떴다 그러면은 참 동네 개들도 좋은지 막 짖어댑니다. 여우들도 산에서 막, 막 짖어댑니다. 이상하게 보름달만 뜨면은 여우가 울어요. 밤에 개들이 짖어요. 아, 보름달 아주 그냥 환하게 비치는데 그게요, 자기 빛이 아니에요. 달빛은 자기 빛이 아닙니다. 달빛은 햇빛을 받아서 반사할 뿐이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달빛은 햇빛을 받아서 우리에게 비춰주는 그 역할밖에는 할 수가 없죠. 그걸 볼 때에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예수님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럴 때에 예수님하고 관계도 없이 우리 스스로가 빛을 발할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예수님의 빛을 받아가지고 반사해주는 빛입니다. 우리가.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모시고 빛을 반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빛이라 그랬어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의 빛을 얻고 내가 얻은 생명의 빛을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생명의 빛으로 반사하고, 이것이 바로 예수 제자들의 빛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를 읽어봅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랬어요. 참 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가 바로 빛의 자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서 참 빛이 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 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모시고 생명의 빛을 얻고 그 빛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반사하면서 어두운 밤 하늘에 보름달처럼 빛을 발하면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금강산 일만 이천 봉 만물상 골짜기 바위 웅장하고 아름답다 그러지만 햇빛이 없으면 아름다운지 아름답지 않은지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캄캄한 밤에 관광여행하라 그러면 아름다운 것을 전혀 느낄 수가 없죠. 밝은 낮 햇빛이 있어야만이 모든 것이 아름답습니다. 특별히 가을 단풍철이 되면은 햇빛이 맑고 하늘이 파랗게 쾌청해야만이 제 빛을 발하게 되고 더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빛이, 참빛, 생명의 빛이 내 안에 들어와야만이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면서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움을 아름답다고 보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을 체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빛이 있어야만이 저기 산이 있고 저기 나무가 있고 바위가 있다고 하는 걸 알게 되죠. 그러므로 거룩한 생명의 빛이 들어와야 바른 판단력을 가지게 된다. 역사를 판단하고 사람을 판단하고 가치를 판단하고 시대를 판단할 수 있는 이 판단력과 역사의식이 어디서 오느냐? 생명의 빛이 내 안에 들어와야 올바로 정립이 된다는 거예요. 무엇이 참된 길이냐? 바른 길이냐? 캄캄하면은 길인 줄도 모르고 가다가 낭떠러져 떨어집니다. 다칩니다. 빛이 있으면은 가야 할 길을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거룩한 생명의 빛이 내 안에 들어와서 환하게 비치면은 우리들은 바르게 걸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믿는 성도들을 빛의 자녀라고 가르쳐주고 빛의 자녀는 빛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로 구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등경 위에서 등불이 빛나는 것처럼 어두운 세상에서 거룩한 빛을 비추어줘야 되는데, 착한 행실을 비춰야 되겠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여기서 말하는 그대로 빛의 열매로 살아가는 겁니다. 착하게 살고 의롭게 살고 진실하게 살면 바로 그것이 비추어주는 착한 행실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에서 장차 오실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입는 옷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성도들의 옳은 행실, 올바른 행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이고 또 그것이 비추어야 할 착한 행실이라 이 말이죠. 오늘 우리 모두는 옳은 행실의 옷을 입고 옳은 행실을 비추는 자가 되어야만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우리 집에서만 소금되고 빛되지 말고, 교회에서만 소금되고 빛되지 말고, 이 세상의 빛이라 그랬어요. 세상의 소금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 나가가지고 직장에 나가고 국회에 가고 청와대에 들어가고, 청와대는 왜 들어갑니까? 뭐 대통령 들어갑니까? 청와대 근무하는 공무원도 청와대 들어가죠. 청소하는 청소부도 청와대 들어갑니다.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세상에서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 예수님의 간절한 소원이기도 합니다. 교회다운 교회, 성도다운 성도, 제자다운 제자, 그 사람은 바로 팔복의 영성과 팔복의 성품으로 행동하는 사람으로서 소금이요 빛이 되는 것입니다. 만나게 하는 사람, 빛나게 하는 사람, 만나게 하고 빛나게 하는 사람은 가장 적극적인 사람이고 가장 긍정적인 사람이죠.
가장 필요한 사람이죠. 오늘 이 시대 가장 필요한 사람, 가장 사람들이 기다리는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을 기다립니다. 오늘 예수 잘 믿어서, 바로 믿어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신 주의 말씀을 바로 생각하고 우리 모두가 소금으로 빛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래 두어도 변하지 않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어디를 가든지 행복을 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착한 행실을 비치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시 고개 숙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오신 분 계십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빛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나 이 메시지를 접하면서 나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세상의 소금 빛으로 살겠다고 마음먹는 분들은 이 기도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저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영접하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할렐루야.